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긴장되네. 아, 긴장되네. I ain't got no crew. 쟤네는 신겨야지 지미추. 단체로 하이힐 입혀야지 치마도. 피시 돈내 번창하렴 네 언론 플레이. Yeah, 구린 속임수도 티가 나지 푸. 내 멱살 잡아당겼던 건 비밀 아니지. 시간이 없지 아깝거든 미움마저. 난 신경 안 써 그냥 시를 써. 종이고 뭐고 난 상관 안 해. Yeah, I'm at your beautiful, beautiful.
네. Coxbilly는 목걸이 가져가세요. 목걸이 가져가세요. 목걸이 가져가세요. 아, 네.
작년 쇼미더머니 그분이 떨어지고 그때부터 저를 괴롭혔어요. 곡도 만들었고 디스곡. 그다음에 이제 저희 회사 애들도 괴롭혔고.
저희 인터뷰할게요.
저 그냥 좀 이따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바로 합격.
네, 바로 합격했어요. 2차에서는 불구덩인가요?
뭐 예전에는.
그쵸. 이 씨는. 아. 네.
뭐야?
이쪽에서 할게요.
예.